바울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의 삶을 어, 갈라디아서에서 이렇게 고백을 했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의 삶을 바울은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고 하는 것은 적어도 바울의 고백, 바울의 가르침에 의하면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를 따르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따르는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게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죠. 그리스도인의 삶이 마땅히 이러해야 된다는 거죠. 문제는 근데 그렇게 사는 사람들의 삶에는 반드시 고난과 핍박이 따른다는 거예요. 그들의 삶 가운데. 오늘 보면 십이 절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의 삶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여기서 박해라고 번역된 헬라어 디오그모이스라는 단어는 원래 무슨 뜻을 가지고 있냐면요, 뒤쫓다, 뒤쫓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왜, 어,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러니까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뒤쫓음을 받으리라, 이렇게 번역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원래 뜻을 가지고 이야기를 한다면은. 그럼 왜 이 단어를 굳이 썼느냐 하는 것이죠. 왜 이 단어를 사용했냐면은 당시 일 세기 당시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던 사람들이 어떻게 그들을 박해했냐면은 그냥 잠깐 괴롭히다가 도망가면은 에이, 그냥 말고 이게 아니라 끝까지 끝까지 쫓아가서 죽도록 괴롭히는 일들이 실제로 있었기 때문입니다. 일 세기 교회사를 보면은 그런 일들이 참 많이 나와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카타콤 같은 경우도 그렇게 끝까지 따라오는 사람들을 따돌리기 위해서 땅 밑으로 굴을 판 거잖아요. 사람들이 알 수 없는 미로와 같은 굴을 판 이유가 끝까지 뒤쫓아서 사람들을 박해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일들이 실제적으로 일어났고 일 세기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환경 속에서 신앙생활을 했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일 세기 그리스도인들 중에 아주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버리지 않았어요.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믿음을 지켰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믿음을 지킬 수 있었던 이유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의 부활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분이 다시 올 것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다시 오시겠다고 하셨던 그 약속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때에 하나님 나라가 자기들에게 주어질 것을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는요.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사실은 믿는 자들에게 박해가 따를 것이라는 이야기를 바울이 처음 한 게 아니에요. 사실은 이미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믿는 자들에게 박해가 따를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십 장 이십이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서도 끝까지 견디는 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는데 그 이유가 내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이유만으로 미움을 받는다. 예수님께서 이미 그렇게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잘못된 일입니까? 죄입니까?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을 싫어합니다. 오늘날에도. 근데 사실은 오늘날에 어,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을 어, 싫어하는 것과 일 세기 그리스도인들이 박해를 받았던 거는 조금은 다른 것 같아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을 인정하지 않고 싫어하는 이유는 어쩌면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씌워진 이미지, 일부 그리스도인들, 그리스도인 지도자들, 기독교 지도자들로 인한 어, 잘못된 이미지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일 세기 기독교는, 일 세기 그리스도인들은요, 그 당시만 해도 그 누구보다 순결한 삶을 살았고요, 그 누구보다도 선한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그들이 미움을 받을 이유가 없었다고요. 박해를 받을 이유가 없었다고요. 나중에 이야기지만 일 세기가 지나고 이 세기, 삼 세기가 가면서 결국에 기독교가 로마에서 국교로 인정받기까지의 과정을 보면은 기독교가 로마의 국교로 인정받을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원인, 가장 핵심적인 원인은요, 그리스도인들의 선한 삶 때문이에요. 사회에 그리스도인들이 끼친 선한 영향력 때문이었다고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세기 그리스도인들이 박해를 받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근본적으로 세상과 우리가 서로 미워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근본적으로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과 세상과는 서로 미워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공중 권세 잡은 마귀는 오늘도 우리를 괴롭히려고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미혹합니다. 우리가 잘못해서 우리를 미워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뭘 잘못해서 미워하는 게 아니라 예수를 믿기 때문에, 예수를 믿기 때문에 세상은 예수 믿는 자들을 미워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에게만 주어지는 일입니다. 이천 년 전 일 세기에도 그런 일들이 있었고요, 여전히. 그리고 오늘날에도, 오늘날에도 그런 어떤 기독교인들에게 씌워진 잘못된 이미지를 떠나서 때로는 예수를 믿는다는 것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불편해하기도 하고, 때로는 그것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때때로 오늘날도 일어나기도 하죠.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는, 그럼에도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예수님을 믿는 이유는요, 어떤 세상에서의 복을 주시기 때문이 아니라, 그런 것이 근본적인 원인이 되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 하늘의 상이 주어진다고 성경이 약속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가 믿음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일 세기 성도들이 믿음을 지켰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믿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박해가 따를 것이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믿음을 지켜야 하는 이유, 우리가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이유는 하늘에서 우리에게 예비된 상이 있기 때문이다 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박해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그런 박해가 있을 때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말씀하셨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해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사람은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직접 이 이야기를 들었던 예수님의 제자들도요, 여러분 기억해 보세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도망쳤다고요. 뿔뿔이 흩어졌다고요. 왜 도망쳤습니까? 자기들에게 올 박해가 두려워서 도망친 거예요. 예수님이 고난받는 것들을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붙잡혀서 고난을 당하면 어떻게 하지?
심지어 예수님조차도 고난을 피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믿음을 버리지 않는 이유는 그 믿음이 우리를 구원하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으로 인해 우리에게 구원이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끝까지 견디는 자는, 끝까지 견디는 자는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끝까지 견디는 자에게 구원이 있다. 그렇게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일제강점기 때 또 한국전쟁 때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신사참배를 하지 않고 또 공산당에게 굴복하지 않았던 이유, 배교하지 않았던 그 이유, 순교하면서까지 믿음을 지켰던 이유는 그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있었고 그 구원을 사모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우리에게도 그런 믿음이 주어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질 수 있느냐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자신이 디모데에게 가르친 것, 그리고 또 성경을 통해 그런 능력이 주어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믿는 자들에게 반드시 고난이 따라올 것이지만 내가 너에게 가르친 것과 말씀으로 인해서 이것을 이길 수 있다라고 오늘 본문은 가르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바울이 디모데에게 가르친 것 또한 말씀이라는 것을 고려하면은 결국에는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진리를 알게 되므로 그 진리 때문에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질 수 있다. 오늘 본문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능히 구원을 가져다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 십오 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성경에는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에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어. 그리고 그 성경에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가 있어 라고 할 때 이 성경은 어떤 성경을 의미하는 거죠? 구약 성경을 의미하는 거예요. 아직 신약 성경에 쓰여지기 전이라고요, 이때는. 물론 바울이 보냈던 편지들이 조각조각 있었지만 이것이 성경으로 인정받기 전이었어요. 예수님의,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한 복음성가 다 쓰여지지도 않았던 때였어요, 이때는. 이때는 아마도 이제 디모데 후서가 쓰여졌을 때면은 아마도 추정컨대 마가복음 정도가 쓰여졌거나 이제 마태복음, 누가복음까지 쓰여졌거나 했을 때예요. 이제 막 그 무렵에. 그러니까 완전히 다 성경으로 인정받지 못했을 때라고요, 그것들이. 여기서 이야기하는 성경은 구약 성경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유대인들은 생각해 보세요. 자신들의 구원, 자신들이 의로워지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아 주어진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성경을 달달달달 외우고 철저하게 지켰죠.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유대인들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암송을 시킨다고요. 그리고 유대인이 성인이 될 때 그 암송한 성경을 검사를 받는다고요. 그리고 자기들이 그 달달달달 외운 율법을 최대한 철저하게 지키려고 노력을 해요. 왜? 그래야만 자기들이 의로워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야만 자기들에게 구원이 주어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성경으로 말미암아 믿음이 주어지고 그로 인해 구원을 얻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바울이 이야기하는 성경과 구약의 율법이 다른 건가요? 아니죠. 같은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바울이 이야기하는 성경과 구약의 율법은 같은 거예요. 같은 말씀을 보면서 바울은 믿음으로 구원이 주어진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유대인들은 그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을 얻는다, 의로움을 얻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당시에. 그러면 누구 말이 맞느냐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구원을 가르치실 때 자신을 통하지 않고는 구원에 이를 수 없다고 가르치셨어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친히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거치지 않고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율법만으로 더 이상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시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렇게 이야기하죠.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하면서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믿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 이름을 믿는 자. 결국 구원은 믿음으로 구원, 얻어지는 것이라는 것을 예수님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은 제자들을 통해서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지만 그것을 율법적으로 적용하고 해석하는 사람에게는 온전한 진리가 주어지지 않는 거예요. 율법적으로 읽는 사람들에게는 온전한 진리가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어도. 왜냐하면은요, 성경을 통해서 성경을 읽고 진리를 받아들이게 되면은요, 여러분, 내가 변화돼야 되는 거거든요. 내가 변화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것을 율법적으로 읽기 시작하면은요, 내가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잘못이 눈에 보여요. 다른 사람을 지적한다고요. 말씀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가르치려고 든다고요.
여러분, 성경을 통해 남을 판단하는 자들에게는 구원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성경을 통해 기대하는 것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 우리에게 기대되어지는 것은 이 말씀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 있는 능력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온전하여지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보면 십칠 절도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이게 성경의 능력인 거예요. 말씀의 권위인 거예요. 이게 말씀이 나를 변화시킨다는 거예요. 말씀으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로마서에 보면은 로마서 이 장 처음 시작할 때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자들아. 이게 누구를 이야기하는 거냐면 유대인들을 지칭하는 거예요. 남을 판단하는 자들아. 그 율법을 가지고 여전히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있었던 유대인들을 책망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오늘 본문은 성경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말씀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이 변화될 수 있죠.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동의한다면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왜 말씀에 순종해야 되냐 하면은요, 그 말씀을 통해서 내가 변화되어야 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을 읽고도 내 삶이 변화되지 않는다는 것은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는 뜻인 거예요. 그게. 말씀을 읽으면 반드시 내 삶이 변화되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순종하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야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의 삶입니다. 말씀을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는 말씀을 읽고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무엇보다 잘 배워야 됩니다, 여러분. 말씀을, 말씀에 갈급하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배워야 되는데요. 여러분 잘 배워야 됩니다. 말씀에 갈급한 성도님들이 때로는 제가 보면은 어, 이렇게 여러 교회에서 사역을 하다 보면은 때로는 이런 분들이 있어요. 말씀에 너무 갈급해서 어, 교회에서 주어지는 말씀들에 충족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서 성경 공부 가르쳐준다 그러면은 거기 가서 성경을 배우고. 그런데 여러분, 어, 말씀에 갈급한 건 너무나도 좋은 일이지만 굉장히 말씀을 배운다는 것은 굉장한 분별을 요구를 합니다. 굉장한 분별을 요구를 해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그런 사람을 보기도 했어요. 밖에서 성경 공부를 하고 왔더니 신천지가 되었더라. 우리 교인이었는데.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것은 우리 공동체 안에서 말씀을 배우는 것. 이 안에서 나아가는 말씀들, 또 성경 본문 텍스트에 집중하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그 안에서 말씀을 통해서 깨달은 것들을 우리의 삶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참 중요한 줄로 믿으시길 바라요. 그리고 그럴 때 우리는 진리 가운데 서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진리를 얻게 될 것입니다. 분별력을 가지고 말씀을 공부하고 우리가 말씀을 알아갈 때 우리는 온전한 진리를 소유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흔들리지 않는 진리를 가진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으로 구원을 얻고 또 그것을 넘어서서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얻고 또 말씀으로 복을 얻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 나온 것처럼 오직 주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되며 모든 선한 일에 행할 능력을 갖출 성도님들로 세워지, 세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